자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약문이야. 요약문은 먼저 요약문부터 읽어줘야 돼. 요약문부터. 됐죠? 과학적 지식이라는 것은 빈칸한 실험을 통해서 발전한다라고 여겨지는 반면에, 자, 예술 작품은 빈칸하다고 여겨진대. 그 창조자에게 빈칸하다고 여겨진다. 어떠한 무한한 그 연속성도 가지고 있지 않다. 직독직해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고 과학과 예술에 관련된 얘기하는구나. 과학과 예술에 관련된 얘기하는구나. 요 정도 힌트 잡고 올라가는 거야. 과학과 예술에 관련된 얘기구나. 과학에서 한 실험 이후에는 또 다른 실험으로 이어진대. 순차적으로 이론적으로 무한한 발전 속에 있다는 거야. 벌써 끝난 거지, 그치? 좀만 더 읽어볼까? 역접 없으면 같은 얘기니까. 현대 과학의 그 기저에 깔려있는 통념에 따르면은, 자, 이러한 발전이라는 것은 작은 과거의 발전을 더 큰 현재 지식으로 대체하는 거고, 아마도 미래에는 더 큰 지식으로 대체될 거래. 아마 이 현재의 지식은 대체될 거래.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미래에 나올 더 큰 지식으로 대체될 거래. 어찌됐든 뭐야. 과학 지식이라는 것은 발전한다는 거야. 뭘 통해서? 연속적인 발전을 통해서. 연속적인 실험을 통해서. 그래서 1번, 2번으로 일단 압축되는 거지. 그럼 예술은 어떨까? 대조적으로 예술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해석이 안 돼. 모지모지하지 마. 역접이야는 언제나 역접이 없으면 다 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. 예술은 어떨까? 어떤 예술 작품도 반드시 더 나은 두 번째 작품이 나오는 것은 아니래. 괜찮죠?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것은 1번 다음에 2번이 발전, 그 다음 3번인 거야. 근데 예술은 그게 아니라는 거야. 어떠한 예술 작품도 반드시 필연적으로 더 나은 두 번째 작품이 잇따르는 거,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. 그 다음 역접이야 정보 한번 잘 읽어봐. 겉보기에 예술에서 두 번째 찬스는 없다. 괜찮죠? 그러니까 예술 작품은 뭐야? 가치 있다는 주제랑 관련이 없지. 예술 작품은 뭐야? 하나하나가 고유하고 독특한 거야. 괜찮죠? 또 여기 한번 봐보자. 여기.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돼. 우리는 한 번의 기회를 가지고 있어. 자, 이러한 작품을 만날 한 번의 기회만 가지고 있다고. 자, 만약에 이 셰익스피어가 죽었다라면, 이러한 작품을 쓰기 전에 죽었다라면 어느 누구도 그 작품을 쓰지 못했을 거래. 그러니까 예술 작품은 창조자의 독특한 산물이라는 거야. 1번으로 가시면 되는 거지. 뭔 말인지 알았죠? 자, 상위권들은 아마 이렇게 풀이를 마무리 지었을 거예요. 여기까지 할게요.